아이고, 고기 잘 먹었어요. 아, 거기 샀어?
그거 맛있는 거야. 모르지 마.
딱 봐도 뭐.
아이,
근데 사람 건 줄 알고 먹고 싶었다가.
이거 맛있는 거야. 여기 소고기도 들어있다는데 그러고 보니까.
햄, 맛살, 계란말이, 가지랑 나물. 이제부터 저녁 준비하면서 내일 회사에 가져갈 도시락을 싸놓으려고요. 생각보다 두께가 깊어가지고 든든하게 먹을 수 있는 양이 담겨요. 이렇게 해서 냉장 보관을 한 다음에 내일 아침에 여기다가 밥을 넣어서 갈 겁니다. 어쩌다 보니 점심을.
와, 배고파요.
너무 맛있어. 어제보다 더 맛있는데?
이 도시락이 다 좋은데 이게 여기가 구분이 좀 안 돼 있어가지고 산 다음에 이제 한 이틀 정도는 은박지로 사용을 했었어요. 근데 은박지를 계속 사용하면 너무 낭비일 것 같아서 이렇게 실리콘 컵을 사줬습니다. 그래서 약간 이렇게라도 좀 분리를 해주면 높이가 좀 있는 애라서 높이가 좀 작긴 한데 그래도 없는 것보다는 나을 것 같아요. 과연 컬리에서 시킨 삼겹살이 맛이 있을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몇 그램이야? 600g.
뜨거워! 밥 치워주세요. 밥 차야 보여. 어, 먼저 먹자 한번.
손흥민 선수의 절친인 김진수 선수가 주장이고요. 그렇습니다. 토트넘의 선발 라인. 그런 구성이 될 것 같고요. 후반 빌드업은 조금 안정적인 형태를 취하고.
아니에요. 잘 못해요. 미학과요. 원래 그림 그리다가
아주 다 망가져가는 음식이다 지금. 나나, 나나니 왜 안 나왔어 산책?
아이씨, 제 선생님도 많이 나왔어.
<laughs>
사진 꼬냥일러 해서 그냥.
귀여워. 가방이 귀엽구만.
보고 내리지 그만.
응. 응. 안 돼, 안 돼.
노란 거 봐.
뭐? 왜?
노란, 몰라, 그게 뭐 움직이는 게 지금 뭐가 포착이 됐어.
그게 뭔데? 하나 가자, 일로 와, 올라와. 일로 와, 너 힘 없어, 이리 와.
호나, 이리 와, 이리
야, 웬일로 이렇게 막 뛰어? 하나 천천히, 너.
이렇게 뚱하는 거 좀
아침에 똥 넣었어?
응.
언더웨어?
프리미엄.
뭐야?
어.
뭐야?
어, 여보 거다.
너 샀어?
응.
너가 샀네.
야, 여보 거다 이거.
뭐야?
잘 해봐. 고양이.
고양이. 오, 바디필로우.
그래서 죽부인처럼 쓸 수도 있고, 그냥 이렇게 베개로 쓸 수도 있고.
응. 근데 어쨌든 이거 지금 여기다 올리면 안 돼. 빨아야지. 겉에 빨아줘. 아마 이게 뺄 수 있을 거야.
맞아. 그냥 집에서 나왔을 때, 아니 올라올 때 경험이 제일 컸던 거지. 이건 좀 너무 많이 한 거 같은데 이거.
이게 약간 매운 거다.
나 씻고 올게요.
감자 귀엽다. 응.
미안해.
안녕.
나 머리 다 썼어? 그거?
가져가.
어떡해. 이게 3인분이더라고 보니까.
아, 그래? 두께가 너무 두껍다.
냅둬.
So perfect.
뭔가 간이 안 뱄을 것 같아.
That's what Kamal means in Arabic. Perfect.
처음부터 아니고 왜곡이 거였어.
Wonder. And always have been.
뮤탄트.
이해가 안 되는 게 맞겠지. 사오라고 구박해가지고 겨우겨우 남편이 사왔다. 숭유 먹어야지. 뭔지 모르는 건가? 양이 작아졌어. 애기 됐네.
고추.
응.
이런 일이 있을 수가. 불량이야.
헐. 하나 없어 진짜?
하나 없어.
응, 가쓰오부시 팩 2개.
얘만 하나네, 진짜.
근데 하나밖에 없음.
불량이네, 불량.
손 안 댈게.
지금
가쓰오부시 반반씩 쓸까 그냥?
아니야, 아니야, 다 뿌려.
그래도 이게 갈아져 있는 거랑 다르잖아.
아니야, 아니야. 괜찮아, 괜찮아. 이거 가루가 많아서.
꺼내니까 제 건 줄 아나 보다. 영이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여기 가쓰오부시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난 좀만 줘.
응.
응. 가쓰오부시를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.
아, 네, 그대로 해주세요. 네. 아, 네, 감사합니다.
날씨 좋은데 뭘 걷는 게 어때서. 광합성도 좀 하고.
뭐?
여보가 보여. 나라 숙소가. 응. 이건 코난이가 잘 먹는 말고기. 아우 예뻐라. 코난이, 누나 갈게.
왜? 저거 내가 혹시 잘 볼 텐데.
처갓집 양념통닭.
아이고. 치킨 국물을 흘려버렸다.
그때 갖고 튀었잖아.
응.
응. 그때 막 다 없앴잖아. 그러니까 막 뭐 훔쳐갔잖아.
다 구현이 하는 거죠. 어떻게 보면은 알게 될 수밖에 없는.
하니까.
음, 세상 참 좁다.
기업을
그런 게 갑자기 생각나서. 맛있다.
그런 게 아니라
주비사는 그리고 체육은
야, 여기서 기다리는 것도 웃겨. 크게 한 바퀴 안 만나면 안 돼?
소개팅이네.
그럼 그럼. 다 국민의 뜻이고 당의 뜻이지. 응?
아, 근데 그 뜻이라는 게.
네.
시원하게 망했어. 케이크 먹는 거야, 여보?
응.
선배! 네, 커피 하실래요?
응, 아니야. 공항 가는 길에 잠깐 할 것 같은데?
졸리겠다.
고마워요.
이유미 걔.
사기꾼이야.
이럴 때 안 먹으면 먹을 기회가 없잖아. 아유.
열어.
생각보다 엄청 달지 않아서.
그러게. 쳐버리지 저럴 거면. 찌부구미.
응.
약간 지퍼백 형식이라서 꼭 한 번에 다 먹을 필요가 없어.
한 번에 다 먹을 거잖아.
아무튼 배가 부르거나 그러면 됐다.
열심히.
와, 색깔 예뻐.
이거는 처음으로 끝까지 갈 거예요.
한 개 얼마 줬어?
2,000원 정도?
비싸네. 루이보스가 양수에 좋고 뭐 철분도 많다고 하길래 이제 꼬박꼬박 마셔주려고 구매했습니다. 너무 아기를 생각한 음식 같은 거를 챙겨 먹지 않았던 것 같아서 앞으로 루이보스 차랑 견과류를 좀 잘 챙겨 먹으려고요.